안녕하십니까, 박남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금요경마 부산경마장 역시 여덟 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오늘 전반적으로 그 부산경마장은 좀 루즈한 편성이죠. 편성 강도가 지난주에 비해서는 좀 떨어집니다. 약간 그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이 좀 대거 많이 몰려 나왔어요. 그렇지만 뭐 곳곳에 숨어있는 복병은 역시 존재를 하는 그런 상황이고, 또한 이제 인기 마필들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좀 요구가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기본마 편성이다 보니까 최근에 조금 나은 어, 성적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인기마로 데뷔가 됐지만 음, 과연 믿을 수 있느냐, 그런 측면에서는 어, 좀 잘 골라야 돼요. 따라서 뭐 곳곳에도 숨어있는 복병도 있기 때문에 어, 저배당 경주와 또 그렇지 않은 경주 어, 곳곳 골고루 어, 분포가 돼 있는 경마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 그 중에서 추천 경주는 이 경주, 오 경주, 그리고 후반에 칠 경주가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요. 일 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편성은 역시 강하지 않죠. 어, 육 등급 치고는 강하지 않은 그런 편성이라는 점에서는 역시 이 사 번 퀸즈 드래곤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 퀸즈 드래곤은 나름 인정이 되는 마필이에요. 혈통적 기대치가 있는 그런 마필인데 데뷔 초반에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만큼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지 못하면서 약간의 좀 아쉬움을 남겼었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어쨌든 이번 경주 선행도 가능하죠. 아니면 뭐 선의권에서 어, 최적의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퀸즈 드래곤은 어, 성장세라는 점, 또 게이트 이점, 전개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나름 인정이 되는데요. 문제는 이제 나머지 인기 마필들을 믿고 가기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이 오 번 퀸 레이스 같은 경우가 어, 서승규가 계승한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 역시 앞에 갖다 붙였죠. 근데 문제는 이 퀸 레이스가 게이트 이탈이 그렇게 빠른 마필이 아니에요. 어, 지난번에도 어, 게이트 이탈은 빠르지 않았지만 밀어붙이면서 앞에 갖다 붙였는데 역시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 부담도 있고, 또 일 번마 미주리 챔프도 이게 또 선행이 가능하죠. 따라서 미주리 챔프나 퀸즈 드래곤 이런 마필들이 앞선이기 때문에 퀸 레이스가 전개가 잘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게이트 이탈이 빠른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서승용 기수가 기승해서 뭐 대기로 팔릴 텐데 요거 뭐 믿고 가기는 좀 어려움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미주리 챔프도 조경도는 대폭 끌어올리면서 준비는 잘 하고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어, 스타팅력 가지고 있어서 일 번 게이트에서 어쨌든 앞에 갖다 붙일 텐데 아직까지 그 시원시원한 걸음을 보여주지 못해요. 이 마필은 혈통적 기대치는 있는 그런 마필인데 데뷔전에서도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고, 물론 지난번에는 십이 번 게이트 최외곽 게이트 불리함은 어, 있었긴 했어요. 따라서 이번 경주 앞에서 선행 선행권에서 움직인다면 지난번보다는 플러스 알파는 분명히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믿고 갈 정도의 에, 아직까지 그런 힘이 차지 못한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뭐 못 믿는 그런 마필이고, 외곽의 오 판타스틱 같은 경우도 그 주행검사 때 굉장히 빠른 스타트 능력을 보여줬죠. 어, 그렇지만 혈통도 대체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스피드는 좀 나오는 혈통은 맞는데 이런 마필들은 좀 깔끔하게 선행을 가야지 그나마 능력을 발휘해낼 수 있는데, 데뷔전에 외곽 게이트 또 안쪽에 일 번, 사 번, 오 번 이런 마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얼마만큼 깔끔하게 선행을 갈 수 있느냐 외곽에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요것도 메리트가 좀 떨어지는, 아, 그런 상황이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번 경주 노리고 가야 되는 마필은 이 삼 번마 브리도 미라클이에요. 지난 데뷔전 때 꼴찌한 그런 마필입니다. 주행검사 때는 나름 뭐 스타트 능력도 보여줬고, 어, 뒷심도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데뷔전에서 적당히 팔렸죠. 그렇지만, 아, 꼴찌를 하는, 일단 발주가 늦었어요. 이 브리도, 어, 미라클 같은 경우도 컨디션도 사실 그 데뷔전의 그 현장에서의 컨디션 자체가 조금 못 미쳤었고, 또 늦발을 하면서 뭐 아무것도 못하면서 또 안쪽에 갇히면서, 어, 비록 꼴찌란 그런 마필인데, 오늘 조교 강도를 대폭 끌어올리면서 지난 데뷔전 때보다는 훨씬 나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삼 번 게이트에서는, 어, 선의권 최적의 전개가 아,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브리도 미라클이 뭐 지난번도 꼴찌를 했다고 해서 이렇게 허무한 마필은 아니죠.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분명, 어, 있는 그런 마필이고 전력이 노출이 안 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브리도 미라클이 지난번 꼴찌의 아쉬움을 이번 경기를 통해서 만회를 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삼 번마 브리도 미라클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난타전이죠. 뭐 배당판 자체가 지금, 음, 중구난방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정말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의 대결이기 때문에 이런 레이스에서는 그 컨디션의 변화, 전개 이런 게 정말 중요해요. 따라서 뭐 직전의 성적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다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아, 믿고 가기는 좀 어려운데, 그래도 이 팔 번마 더 노미네이트는 요거는 뭐, 어, 주력 마권으로 가져가야 되는 마필이죠. 더 노미네이트는 일단 보여줄 걸음의 여력이 있는 마필이에요. 음, 지난 일월 달에 팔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와서 그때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서 요거 노리고 왔었던 그런 마필인데, 에, 삼 착에 머무르는 아쉬움이 있었고, 지난번에 좀 기복을 보여줬죠. 그렇지만 뭐 지난번에는 그 주로 자체가 안쪽이 굉장히 무거웠었던, 아, 그런 날이었었죠. 이월 십육일 그때 이제 사 번 게이트 안쪽에서 그 안쪽을 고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이트였기 때문에 더욱더 능력 발휘가 좀 안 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뭐 상태감도 좋고 일단 보여줄 걸음의 여력, 또 편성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더 노미네이트는 요거는 주력 마권으로 가져가야 되는데요. 나머지 마필들은 역시 불안하죠. 이 강풍스타라는 마필이 대길 영상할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 지난 십이월 달 십이월 육일 또 십이월 이십칠일 나름 사착에 갖다 대면서 어, 가능성은 보여줘서 등그런 마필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게 다예요. 그리고 지난번에 역시 뭐 심한 어, 기복을 보여줬고 그런 측면에서는 강풍스타도 편성을 잘 만났죠. 그렇지만 뭐 믿고 갈 정도는 아니고, 이 스피드보이라는 마필도 일 번 게이트 입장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발주가 안 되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이. 따라서 자력으로 올라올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뭐 지난번에도 사 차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따라서 이런 마필은 이제 앞선이 좀 무너졌을 때, 음, 한, 한 발 어부지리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스피드보이가 인기 마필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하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고, 외곽의 십일 번마 선제 같은 경우도 뭐 지난번에 나름 잘 탔어요. 음, 그 이상의 경주력을, 아, 당장 기대하기는 좀 쉽지 않은, 아, 그런 구도고, 스투카는 선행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편안하게 선행을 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스투카는 요거는 뭐 관심권에는, 어, 가져가야 되는 그런 마필인데, 따라서 이 팔 번마 더 노미네이트는 그래도 나름 편성을 잘 만났고 뭐 성장세라는 점에서는 어느 정도는 인정이 되는데 나머지 마필들은 믿을 만한 마필이 없어요. 그렇다면 이런 뭐 어설프게 팔리는 인기 마필들을 인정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건 뭐 무조건 어, 복병을 노리고 가야죠. 어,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뭐 전개나 컨디션 이런 거의 변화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이변의 여지가 있는데, 제가 노리고 하는 마필은 컨디션의 변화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어쨌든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좀 있는, 아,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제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고, 또한 컨디션도 좋아졌지만 편성을 제대로 만났다는 점, 그런 측면에서는 뭐 충분히 우리에게 좋은 배당을 선사를 해줄 가능성이 높죠. 팔 번마 더 노미네이트에 붙이면서 요거 주력 한 방으로 중배당 제대로 노리고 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외곽의 십이 번마 바벨모모, 여기에 안쪽에 일 번 챔프소니, 그리고, 어, 사 번 인디고스트, 또 배다리 보석, 뭐 호호바 이런 마필 팔리죠. 이번 경주도 뭐 편성 자체가 워낙 약한, 아, 그런 편성이에요. 따라서, 어, 이변의 여지는, 어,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바벨모모가 편성을 잘 만났고 최근에 꾸준하게 자기 걸음은 내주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또 다인 그런 마필이에요. 물론 이제 편성을 잘 만났기 때문에 바벨모모도 뭐 무시는 못하죠. 그리고 챔프소니 같은 경우도 일 번 게이트 시점을 가지고 있죠.
지난번에 크게 좀 외곽을 돌아섰던 그런 마필인데 레이스 흐름 자체가 빠른 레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챔프소니도 뭐 선의권에서 자리를 잡고 레이스 운영할 수 있다는 아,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인디고스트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너무 크게 외곽을 돌았죠. 자리를 못 잡고 어, 좀 고전했는데 그 전에 뭐 삼 차까지 올라오는 연속해서 탄력을 보여준 그런 마필이고, 또 인디고스트 입장에서도 편성을 잘 만났어요. 따라서 그러다 보니까 뭐 챔프소니, 인디고스트, 바벨 모모 여러 마필들이 인기 마필들인데 어 약간의 그 믿음을 갖기에는 좀 부족하죠. 일 번, 사 번, 십이 번 요 인기만 안에서 끝나기는 결코 쉽지 않아요. 액면적으로는 요 세 마필이 조금 나아 보이는 건 사실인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번 경주 노리고 가야 되는 마필은 이 구 번마 여수 가디언이에요. 여수 가디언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요거 노리고 왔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었던 그런 마필인데 선행을 가서 버텨내지 못했죠. 그때 선행을 갔는데 음, 조금 초반에 무리하게 갔는데 이번 경주는 지난번보다 훨씬 더 편안한 선행이에요. 인기 마필들이 다 힘으로 뛰는 스타일이에요. 챔프소니, 인디고스트, 뭐 바벨 모모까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여수 가디언의 이번 경주 단독 선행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지난번보다 훨씬 더 어, 수월하게 선행을 갈 수 있는 아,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컨디션도 좋아요. 어, 따라서 지난번에는 선행을 가서 좀 아무래도 좀 무리했죠. 좀 무거운 주로 해서. 그러다 보니까 아, 오착에 머물러긴 했지만 이제 주로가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또한 이제 너무나도 깔끔한 선행이죠, 지난번보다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경주는 구 번마 여수 가디언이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복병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편성이 너무 약하죠. 그런 측면에서는 이 삼 번은 그레이톱은 빼긴 어려운 마필이죠. 충마로 인정이 됩니다. 비록 승급전이라는 부담이 있는데 최근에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른 그런 마필이고, 또한 선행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갈 수 있어요. 워낙 느린 레이스이기 때문에 에, 그런 측면에서는 그레이톱이 비록 승급전이라는 부담이 있긴 한데 뭐 편성이 워낙 약하다는 점, 단독 선행을 치고 나갈 수 있다는 점, 또한 어, 이제 힘이 차면서 걸음의 변화를 보여준다는 점에서는 삼 번 뭐 그레이톱은 요거는 뭐 충마로 인정이 되고요. 후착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일단 이, 이 팔 번의 식스히어로와 아, 브라운 루키, 그래도 보여준 게 있는 마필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음, 대끼리 준대끼리 형성하는데 믿고 공략할 정도는 아니에요. 이 식스히어로 같은 경우도 지난 일월 달에 음, 레이스가 잘 풀리면서 입상을 한번 했고, 지난번에 이제 앞에 갖다 붙이면서 잘 탔어요. 그렇지만 어, 사착에 머무른 그런 마필이고, 브라운 루키는 데뷔 초반에는 뭐 발주가 좀 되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마필인데 최근에는 발주도 좀 안 되고 있고, 또 좀 안쪽으로 전관에 걸쳐서 기대는 좋지 못한 모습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브라운 루키도 인기바로 부상이 됐습니다만 믿고 가기는 어려운, 아, 그런 마필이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식스히어로나 브라운 루키 대끼리 준대끼리를 지켜내기는 아, 결코 쉽지 않다 이래 보여지고, 그런 측면에서 관심 마필은 외곽의 구 번 곤조하리예요. 최근에 뭐 이렇다 할 걸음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모처럼 조교 강도를 끌어올리면서 어, 준비를 잘하고 나왔어요. 편성도 잘 만났죠. 또한 이 곤조하리라는 마필도 최근에 좀 부진하고 또 지난번에는 두 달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 비록 꼴찌를 했죠. 그렇지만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그래도 곤조하리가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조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죠. 편성을 너무 잘 만났어요. 따라서 지난번에 비록, 음, 꼴찌를 했지만 이번 경주는 뭐 레이스 흐름도 그렇고 편성도 그렇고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곤조하리에게 기회가 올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어, 삼 번마, 음, 그레이톡과 구 번마 곤조하리, 삼 번, 구 번 마권을 노림수 마권으로 공략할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외곽의 십 번마, 십 번마 크리솔 히어로가 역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크리솔 히어로는 요거는 뭐 주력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죠. 어, 크리솔 히어로는 부담 중량은 이 킬로그램가 늘어났어요. 그렇지만 뭐 최근에 상승세가 아, 굉장히 가파르죠. 어, 꾸준하게 자기 걸음을 내주고 있고 힘이 워낙 좋은 마필이에요. 따라서 이번 경주가 레이스 흐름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안쪽에 이 번마 아캉캉 스텝이나 사 번마 올드 엔젤캣 요 정도 마필이 지금 선행이기 때문에 레이스 흐름 자체가 굉장히 느리죠. 따라서 그런 측면에서는 크리스탈 히어로는 강선위권에 한타임 빨리 움직일 수도 있어요. 힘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뭐 부담 중량은 이 킬로그램가 늘어났는데 편성을 잘 만났던 점에서는 크리스탈 히어로는 요거는 뭐 주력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 되고요. 이번 캉캉스텝이 역시 선행을 할 수 있는 장점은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물론 이제 지난번에는 승급전에서 발주가 매끄럽지 못하고 외곽을 타면서도 뭐 오 차까지 올라온 것은 좀 긍정적으로, 음, 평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난 그 일월 달에 굉장히 편안하게 선행을 가서, 음, 뭐 우승을 거머쥐긴 했지만 그때 당시는 육 등급 기본마 편성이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선행 가능성은 열려 있는데 뭐 캉캉스텝 믿고 가기는 역시 좀 어려움이 있고, 이 오 번 뭐 블랙트리도 많이 팔리죠. 서승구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블랙트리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두 달에 텀을 두고 나와가지고 십일 번 게이트에서 외곽을 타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편성이 너무 약했어요. 육 등급 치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블랙트리도 역시 승급전이라는 부담이 있어요. 물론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조경도도 많이 끌어올려놓고 나온 그런 마필인데, 에, 오 등급에서 바로 통하기에는, 어, 좀 쉽지 않은, 어, 전력이라는 점에서는 요거 뭐 대끼리 준대끼리 팔리는 마필들, 어, 믿고 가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 석세스 골드도 역시 승급전은 부담이 있죠. 편성은 물론 오 등급 치고는 아주 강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승급전을 갖는 마필에게도 어, 기회가 올 수 있지만 역시 또 삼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온다는 것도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죠. 음, 따라서 이 석세스 골드도 최근에 나름, 음, 열심히 탔었던 그런 마필이죠. 꾸준하게 뭐 착수권에는 진입을 하고 있고 지난번에는 우승을 거머쥐었지만 승급전임을 감안해 본다면 역시, 음, 뭐 석세스 골드도 믿고 가기는 좀 어려운, 어, 그런 구도죠. 따라서 뭐 인기 마필인 크리스탈 히어로가 상대적으로, 어, 좀 돋보이는 측면은 없잖아 있는데 나머지 마필들은 다 불안, 불안하죠. 석세스 골드나 아, 블랙트리, 음, 카카스테 믿고, 어, 배팅하기는 다 어려운, 아, 그런 마필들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요거 복병을 노려가야죠. 오 등급에서 뭐 잔뼈가 좀 굵, 굵은 그런 마필이에요. 뭐 레이스 흐름도 그렇게 빠른 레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역시 한 타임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이고, 또한 전개적인 측면에서도 메리트가 있을 뿐만 아니라 편성도 제대로 만났다고 봅니다. 최근에 좀 기복을 보이다 보니까 인기도에서는 많이 밀려나 있는, 아, 그런 마필인데, 뭐 모처럼 또, 어, 좋은 기회가, 아, 온 것으로, 어, 예측이 되고 있어요. 따라서 이번 경주도 십 번만 크리스탈 히어로에 붙이면서 요거 주력 한 방으로, 어, 중배당 또한 제대로, 어, 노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제 관련 보병입니다. 음, 인기도에서는 밀려나 있지만 충분히 이 편성에서는 능력을 발휘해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그 마필을 역시 노리고 가는 오늘 부산경마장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부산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약간 기복을 보이는, 아, 그런 마필이 되겠는데요. 어쨌든 사 번만 맥스 드래곤은 요거는 주력 마권을 가져가야죠. 맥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부담 중량이 이 점 오가 늘어나다 보니까 능력 발휘가 좀 안 되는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또 너무 외곽을 돌았죠. 십이 번 게이트, 게이트도 좋지 못했고 그러면서도, 어, 삼 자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어쨌든 영 점 오 킬로그램의 감량 이점을 지니고 있어요. 오십사 킬로그램 해볼만 하죠. 오십사 킬로그램는 지난번에는 아무래도 좀 이 점 오가 늘어나다 보니까, 음, 외곽 게이트 불리함, 거기다 또 이제, 에, 좀 무거운 부담 중량 오십사 점 오를 좀 짊어지고 뭐 레이스를 펼치면서 능력을 발휘해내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죠. 따라서 이번 경주 편성도 잘 만났고 여기 사 번 게이트죠. 게이트도 뭐 지난번보다는 안쪽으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맥스 드래곤 충분히, 음, 따라가면서 막판 한 발을 쓸 수 있다는 점에서는 요거는 주력 마권으로 공략을 하고요. 구 번 퀸 오브 드래곤 같은 경우도 많이 팔리, 팔리죠. 퀸 오브 드래곤도 편성은 잘 만났어요. 그렇지만 최근에 열심히 타면서, 음, 걸음발이 좀 늘어나지 않는, 음, 아쉬움을 좀 남기고 있고 두 다리 텀을 두고 나오는 그런 마필인데 편성은 잘 만났지만 믿고 가기는 좀 어려움이 있고, 다이아그릿은 요거는 데려가야죠. 다이아그릿은 컨디션 좋아요. 지난번보다 컨디션이 예, 많이 올라왔고, 또한 이제 다이아그릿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천팔백, 아무래도 이 마필도 천팔백과 조금 부담이 되죠. 그렇게 장거리 혈통이 아니기 때문에 천육백 내지 천사백 정도가 한계 거리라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경주는 천육백으로 경주거리를 줄이고 나왔기 때문에 다이아그릿에게도 어, 역시 기회가 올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경주 이 번마 오썸 선라이즈도 요것도 가능해요. 요거 승급전이라는 부담이 있는데 상태가 뭐 굉장히 좋습니다. 승급전 치고는 편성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 않고 안쪽 게이트 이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죠. 음, 스타팅력은 조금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탄력은 상당히 좋은 마필이에요. 지난번에도 안쪽을 파고들긴 했지만, 아, 탄력적인, 어, 끝걸음을 보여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오, 이렇게 느린 레이스에서는, 음, 오썸 선라이즈에게도, 어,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오썸 선라이즈도 이것도 가능하죠. 따라서 오썸 선라이즈 또 다이아그릿, 여기에 맥스 드래곤, 요 세 마필이 그래도 인기 마필에서는 좀 나아 보이는, 아, 그런 정도의 전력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 삼 번마 원더풀 큐티도 요것도 가능하죠. 원더풀 큐티 같은 경우도 안쪽 게이트 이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 일 번 게이트에서 발주가 역시 늦, 늦다 보니까 안쪽 게이트가 약간 좀 독으로, 어, 작용이 돼, 어, 적, 작용이 된 그런 케이스인데, 그래도 올라올 때 탄력은 보여준 마필이에요. 따라서 뭐 원더풀 큐티도, 어, 가능한데 전반적으로 인기 마필들이 좀 고만고만해요. 어, 혼전도는, 어, 비교적 높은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서 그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 칠 번 질주열정이죠. 역시 힘이 좋은, 아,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질주열정도 이번 경주를 앞두고는 조교강도를 대폭 끌어올리면서 아주 착실하게 준비를 하고 나온, 아, 그런 마필이에요. 마체가 조금 왜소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개가 좀 중요한데, 이번 경주가 이제 선행마들이 좀 있긴 한데 선행 가서 버텨낼 정도의, 에, 그런 뒷심이 담보가 되어 있는 선행마가 별로 없는 레이스예요. 따라서 아무래도 이제 앞에 가는 마필들은 버텨내기는 좀 어려운 그런 구도고, 그런 측면에서는 역시 선의권 아니면 추위권 따라가는 마필에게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인데, 그런 측면에서는 질주 일정이 아주 잘 부합이 되죠. 스타트 능력은 좀 떨어지지만 탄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모처럼 조강도를 끌어올리면서 준비를 잘 하고 나왔다는 점에서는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칠 번마 질주 열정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칠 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역시 숨겨져 있는, 어, 복병한도를 제대로 노려가는, 아, 그런 레이스예요. 일단 육 번마 하늘 만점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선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렇지만 부담 중량이 일 킬로그램 어쨌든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굉장히 편안하게 갔던 선행인데 버텨내지 못했죠. 일단 이번 경주도 선행이라는 것은 뭐 부인할 수 없죠. 레이스 흐름이 그렇게 빠른 레이스가 아니고 워낙 게이트 이탈이 빠른 그런 마필인데, 이 부담 용량이 일 킬로그램가 늘어났다는 점, 그리고 지난번에도 이 착을 차지하긴 했지만 버텨내는 힘이 좀 부족한 그런 면모를 보여줬기 때문에, 물론 하늘 만점이 선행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요거는 뭐 빼고 가기는 어렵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늘 만점이 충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빠져도 사실 할 말이 없는 그런 레이스라고 봅니다. 지난번에 끝걸음에 여력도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점, 그런 측면에서는 뭐 하늘 만점도 어, 빠질 때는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레이트 보이 같은 경우도 일단 부담 중량이 늘어났어요. 편성은 뭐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음, 가능한데, 요거는 지난번에 그 제가 추천 경주로 요거 노려갔었던 그런 마필이죠. 음, 이 차까지 오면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은 레이스가 좀 잘 풀린 측면이 없잖아 있어요. 어, 아무래도 앞선 자체가 좀 약했고 또 취입이 제대로 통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노려갔었는데, 어, 레이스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잘 풀렸죠. 그렇지만 부담 중량이 늘어났다는 점에서는, 어, 그레이트 보이가 연투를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역시 의문이 들어요. 따라서 이 대끼리가 지켜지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두 마필 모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레이스라고 보고요. 이 삼 호 코인우루 같은 경우도, 어, 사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지난번에 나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어요. 십이 번 게이트였지만, 어, 안쪽을 파고들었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는 사실 별로 없어요. 어, 공백이라는 점까지 감안해 본다면 오히려 좀, 어, 불안한 요인을 가지고 있는데 뭐 인기 마필이죠. 큰 의미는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좀 크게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 인기 마필들이 그렇게 안정감을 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 물론 육 번마 하늘 만점을 주력으로 가야 되는데 요 부러질 때도 충분히 대비를 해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는 요 복대복 마권도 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레이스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뭐 박남규 스타일답게 음, 철저하게, 아, 물론 이제 육 번 하늘 만점에 주력을 하는데 하늘 만점이 늘어난 부담 중량, 또 지난번에 끝걸음이 조금 미덥지 못하다는 점을 감안해봐서 했을 때 빠져버리면 이게 복대복 마권으로 엮이면서 바로 고배당으로 음, 직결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충분히 우리가 아, 대비를 하고 노림수를 가지고 공략을 할 수 있는 레이스라고 봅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어, 오늘 세 개 추천 경주 중에서 가장 좀 제대로 어, 붙어볼 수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복대복 마권까지 중배당을 넘어서 어, 고배당까지 노려가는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경주인 팔 경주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삼 등급에 천이백 단거리 경주인데요. 변수가 좀 많이 있는 그런 레이스죠. 어쨌든 이 팔 번만 금화 에미넌트의 상승세는 최근에 좀 가팔라요. 지난번에는 어, 비록 육 착에 머무르는 좀 아쉬움이 있었죠. 그때 승급전이었어요. 뭐 무난한 적응을 했다고 봅니다. 아, 두 달의 텀을 두고 나오는 그런 마필인데 뭐 레이스 흐름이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선행, 선의권에서 움직이는 아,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팔 번만 금화 에미넌트 요거는 뭐 주력 마권으로 공략해야 되고요. 이 육 번만 스카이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인기 일 위였었던 마필이에요. 이 오십칠의 부담 중량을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였었죠. 이겨내지 못하는, 그러면서 물론 이제 외곽 게이트 불리함이 있긴 했지만 부담 중량이 그때 사 킬로그램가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능력 발휘가 안 됐는데 오늘도 영 점 오가 빠지긴 했지만 오십칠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스카이로우도 이 오십칠의 과부담을 어, 이겨내기는 좀 쉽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 모르페우스는 지난번에 좀 약간 선행 경합을 했죠. 어, 그러면서 능력 발휘가 좀 안 되는, 어, 아쉬움이 있었고, 이번 경주는 선행을 할 수 있는 장점은 가지고 있어요. 지난번에는 깔끔하게 선행을 못 갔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주는 비교적 깔끔하게 선행을 갈 수 있는데, 문제는 옆에 있는 금화에미넌트가 역시 선행이 가능하다는 점. 모르페우스가 어 어쨌든 앞에 간다 하더라도 금화 에미넌트가 옆에서 붙이거나 하면서 약간의 또 선행 경합성 내지 아니면 뒤에서 압박을 해오는 그런 구도이기 때문에 모르페우스도 막판까지 버텨낼 수 있을지는 약간 의문이 드는 아, 그런 상황이고, 이 해남해모도 천이백으로 줄어든 경주거리 혜택을 볼 수 있는 마필이에요. 부담 중량도 일 점 오가 빠졌죠. 따라서 단거리에서는 어, 한 발을 쓸 수 있어요. 발주가 이렇게 매끄러운 그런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뭐 이천 미터까지 뛰었죠. 그렇지만 음, 천이백 이라면 어, 발주가 약간 늦어서 늦발을 하고 시작한다 하더라도 올라올 수 있는 여지는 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해남해모도 요것도 관심권에는 아, 가져가야 되는 그런 마필이고요. 우리가 이번 경주 노리고 가야 되는 마필은 이 삼 번마 판타스틱 월드예요.
판타스틱 월드는 단거리 기질이 좀 강한 마필이에요. 조기강도도 대폭 뭐 끌어올려놓고 나왔고 천이백에서는 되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이 마필도 뭐 해남에와 마찬가지로 발주가 그렇게 매끄러운 그런 마필은 아니에요. 지난번에 천육백에서 음, 꼴찌를 했죠. 그렇지만 천이백이라는 경주거리에서는 어, 색다른 전력을 얼마든지 보여줄 수 있고, 거기다 컨디션의 변화까지 보여주고 있다는 점, 삼 번 게이트 이점, 또 김혜성 기수의 기승, 뭐 여러가지로 어, 배팅에 대한 메리트가 어, 넘쳐나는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어, 삼 번만 판타스틱 월드를 노려갈 수 있는 그런 레이스죠. 삼, 팔 번만 금화 에미넌트, 삼 번, 팔 번 마권이 기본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상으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